술 자주 드시나요?
술, 예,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런 분위기나, 그리고 이제 자리에서 생기는 해프닝들도 되게 좋아하고, 예. 그 사람들이 제가 데뷔도 어렸을 때 했고 해서 술을 마시는 이미지가 거의 없죠. 저도 이제 나이가 됐고 또 좋은 사람들하고 좋은 자리에서 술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성인이 된 것 같아요.
주량이 어떻게 되시죠?
주량이요? 글쎄요. 해본 적은 없는데 못 마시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.
술자리에서 때 분위기를 가장 중요시하시는 것 같아요.
예. 멤버가 중요하죠. 멤버. 날씨도 중요한 것 같아요. 맥주하면 여름, 끈적끈적함 속에서 찾은 오아시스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
아니, 되게 무슨 술꾼 같네. 계속 얘기를
아, 나 불안해. 이거 나오고 이미지 변하는 거 아닌가. 난 진짜 걱정돼요, 이거.
물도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이러고.
이거 아닌가? 그럼 진짜 여기 움직여요. 오픈아, 마음을 열어라. 취중진담이란 노래도 있잖아요. 진실해진다, 내지는. 그런 거 아닐까요?
맥주에 대해서 한번 한마디.
사람을 솔직하게 만들어주는 맥주는 진실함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